안녕 친구들. 용접 트로트 흐름 전설은 모든 사람에게 가장 흥미로운 최신 정보를 제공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속에서 조용히 사랑을 키워온 배우 최다니엘이 드디어 혼전연애의 결실을 맺었습니다. 상대는 그보다 6살 어린 28살 여배우. 두 사람의 만남은 마치 드라마처럼 우연에서 시작해 깊은 사랑으로 이어졌다고 하는데요. 특히 두 사람은 국경과 언어의 장벽도 뛰어넘어 서로를 향한 진심을 보여주며 감동을 안겼습니다. 널 보고 싶어 라는 한마디로 시작된 이 사랑의 이야기는 어떻게 꽃피었을까요? 지금부터 최다니엘의 특별한 러브스토리를 함께 따라가 봅시다. 38살의 최다니엘이 28살 일본 여배우 타카다 카호만을 위한 특별 요리사로 변신하며 시청자들의 눈과 마음을 사로잡았다. 14일 방송되는 MBN 예능 혼전연애의 마지막 회에서는 두 사람의 로맨틱한 한 끼가 담긴 감동적인 순간들이 펼쳐질 예정이다. K-드라마 열풍 속에서 한국 남자들의 따뜻하고 로맨틱한 매력을 꿈꾸던 일본 여성들과 한국 남자들이 만나 새로운 사랑을 그리는 이 프로그램은 특히 최다니엘과 카호 커플의 알콩달콩한 순간들로 큰 화제를 모았다. 최다니엘은 이날 방송에서 카호만을 위한 수제 티라미수를 선보인 데 이어 직접 시장을 누비며 준비한 재료로 한식 풀코스를 차려내며 진심을 표현했다. 두 손 가득 장을 봐온 그는 카호의 숙소를 방문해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했다. 냄비에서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모습과 주방에서 분주히 움직이는 그의 모습은 그 자체로 설렘을 안겼다. 최다니엘이 메인 셰프로 주방을 지휘하는 동안 카호는 그의 보조 셰프로 나섰다. 양파를 깎고 감자를 썰며 최다니엘의 손짓 하나하나를 따라가는 모습은 마치 소꿉놀이를 연상케 했다. 때로는 어색하면서도 귀여운 실수를 저지르는 카호에게 최다니엘은 미소를 지으며 따뜻하게 조언을 건넸다. 두 사람의 주방 속 케미는 보는 이들마저 미소 짓게 만들었다. 그러나 방송의 하이라이트는 따로 있었다. 찜닭 요리를 준비하던 중 감자를 손질하던 카호에게 슬쩍 다가선 최다니엘의 행동이 박나래를 포함한 출연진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다. 화면 속에서 최다니엘이 조용히 다가가자 이를 지켜보던 박나래는 back hug 아니었어? 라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 순간적인 행동이었지만 두 사람의 핑크빛 기류는 방청객과 스튜디오를 들썩이게 하기에 충분했다. 카호가 쑥 찜질 체험을 제안하며 한국 전통 찜질 문화를 경험해보고 싶다고 말하자 최다니엘은 흔쾌히 동의하며 데이트 준비에 나섰다. 하지만 쑥 찜질복을 받는 순간 최다니엘은 머뭇거리기 시작했다. 생애 최초로 치마 형식의 찜질복을 입게 된 그는 민망함을 감추지 못하며 이건 나를 위한 도전이다 라고 너스레를 떨었다.
그런 최다니엘을 보고 웃음을 참지 못한 카호는 잘 어울려요 라며 그를 응원했고 두 사람은 찜질방 내부로 들어가 본격적인 데이트를 시작했다. 찜질방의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던 중 박나래로부터 쑥찜질과 관련한 한 남자의 웃픈 비화를 들은 최다니엘은 깜짝 놀라며 꿈에도 몰랐어요 라며 당혹스러운 표정을 지었다. 이 장면은 스튜디오 출연진들마저 폭소를 터뜨리게 만들었다. 쑥찜질 체험 후 두 사람은 서울의 야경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전망대로 향했다. 도심의 불빛이 반짝이는 배경 속에서 최다니엘은 장난기 어린 모습을 잠시 내려놓고 한층 진지한 태도로 변했다. 그는 카호를 바라보며 오늘 하루 정말 특별했어 라고 운을 뗀 뒤 잠시 머뭇거리다 의미심장한 한마디를 던졌다. 이 고백은 카호는 물론 방송을 지켜보던 모든 이들에게 설렘을 선사했다. 평소 장난기 많던 최다니엘이 진지한 태도로 카호에게 자신의 마음을 전달한 순간 두 사람의 관계는 또 다른 전환점을 맞이한 듯했다. 지난 12일 방송된 MBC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는 최다니엘이 카호를 위해 일본어 공부에 매진하는 모습이 공개되며 뜨거운 화제를 모았다. 방송 이후 최다니엘이 카호와의 만남을 위해 진짜로 일본으로 날아간 것인지에 대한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다. 제작진은 두 사람의 마지막 이야기는 더욱 놀랍고 감동적일 것이라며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한껏 끌어올렸다. 방송에서 최다니엘은 일상 속에서도 카호를 떠올리며 일본어 공부에 열중하는 모습을 보였다. 카호와의 대화를 더 깊게 나누고 싶다는 의지를 보인 그는 직접 일본어 교재를 구입하고 발음을 연습하며 열정을 불태웠다. 특히 카호가 좋아할 만한 문장을 배우고 싶다 고 말하며 단어 하나하나에 진심을 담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이날 방송에서 최다니엘은 언어가 달라도 마음은 통한다고 하지만 그래도 내가 노력하면 더 가까워질 수 있을 것 같아 라며 카호를 향한 애정을 숨기지 않았다. 이를 지켜본 스튜디오의 출연진들은 이건 진짜다. 드라마보다 더 설레는 현실 로맨스 라며 그의 행동에 감탄을 연발했다. 제작진은 방송 말미에 최다니엘이 카호와의 만남을 위해 일본으로 갔다는 소식이 있다 며 암시를 남겼다. 이 같은 발표는 시청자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며 두 사람의 만남이 어떤 모습으로 그려질지 궁금증을 증폭시켰다. 한 관계자는 최다니엘은 일본어 공부뿐만 아니라 카호와의 특별한 시간을 위해 많은 준비를 했다 며 두 사람의 마지막 이야기는 진심과 웃음이 어우러진 감동적인 장면으로 가득 찰 것이라고 전했다. 웃음과 설렘을 동시에 선사한 알콩달콩 케미. 방송 중 공개된 두 사람의 만남은 시청자들에게 유쾌한 웃음을 안겼다. 최다니엘과 카호는 작은 일에도 웃음을 터뜨리며 찰떡 같은 케미를 선보였다. 일본어를 서툴게 구사하며 카호에게 장난스러운 질문을 던지는 최다니엘의 모습은 마치 로맨틱 코미디 영화를 보는 듯했다.
카호 역시 최다니엘의 진심 어린 노력에 감동하며 최다니엘 씨는 항상 사람을 기분 좋게 만드는 재주가 있는 것 같아요 라고 말하며 미소를 지었다. 제작진은 이 둘은 웃음 코드도 완벽하게 맞는 커플로 시청자들에게 또 다른 재미를 선사할 것이라고 전했다. 이번 한국편 파일럿 방송의 마지막 회에서는 최다니엘과 카호가 서로에게 어떤 마음을 내비칠지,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에 대한 결론이 담길 예정이다. 제작진은 두 사람의 운명을 지켜봐달라고 강조하며 마지막 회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특히 최다니엘이 카호를 위해 준비한 또 다른 깜짝 이벤트가 예고되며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다. 일본으로 향한 최다니엘의 여정과 그곳에서 펼쳐질 두 사람의 이야기가 로맨틱한 결말로 이어질지 아니면 새로운 시작을 예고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방송 이후 시청자들은 최다니엘 진짜 진심인 것 같다. 카호와의 케미가 너무 좋다. 마지막 회는 꼭 본방사수 해야겠다 는 반응을 보이며 뜨거운 관심을 나타냈다. 특히 최다니엘이 보여준 노력과 진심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현실보다 더 드라마틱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한국과 일본을 오가는 두 사람의 특별한 이야기는 이제 막 절정을 향해 가고 있다. 마지막 회에서 그려질 두 사람의 결말은 어떤 모습일지, 그리고 이들이 만들어낼 새로운 사랑의 시작은 어떤 모습일지, 전지적 참견 시점의 마지막 방송을 향한 시청자들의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다. 제 유튜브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흥미로웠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누르고 친구들과 영상을 공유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어떤 캐릭터를 만들고 싶으신가요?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기다리겠습니다.